태교는 과학이다. 아, 태교가 과학일까? 저에게 의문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전 태교를 몰랐거든요. 제가 임신했을 때 엄마 아빠의 머리가 좋으면 아기의 머리가 좋다라고 늘 그렇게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 주위에 보면 머리 좋은 남편, 머리 좋은 아내들을. 네. 근데 여러분, 1994년도에 미국의 피츠버그 대학에서 쇼킹한 이론이 발표된 거예요. 엄마 아빠의 머리가 좋으면 아기의 머리가 좋다는 80%의 유전인자는요, 이제 이 이론으로 인해서 커트가 되는 거예요. 1994년 미국 피츠버그 대학에서 나온 이론은요, 바로 자궁 내 환경. 어떤 환경이요? 엄마 품속에 살아가는 이 시간들이 우리 아기의 IQ를 결정짓는다라는 거예요. 몇 퍼센트? 52%. 와, 그러면 48%는 뭔가? 바로 엄마 아빠의 유전, 그리고 태어난 이후에 학습과 또한 이루어지는 일들을 통해서 나눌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궁금한 것은, 그러면 과학적으로 이들이 얘기한 이 52%는 무엇에 준거를 한 것인가? 여러분 궁금하시죠? 네. 첫 번째는요, 엄마 몸속에서 숨쉬고 있는 우리 아기에게 좋은 산소를 엄마가 먹여주는 거예요. 왜요? 이 산소는요, 우리 아기의 뇌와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인 거예요. 좋은 산소를 우리가 어디서 섭취할 수가 있죠? 네. 산 밑에 산책로, 그리고 여러분이 노래할 때, 운동할 때 산소가 들어가겠죠. 푸르른 숲에 피톤치드. 산소가 첫 번째 요인이래요. 우리 아기 뱃속을 최적화시키는데. 두 번째, 바로 영양입니다. 엄마의 먹거리. 엄마가 무엇을 먹든지 우리 아기가 함께 먹잖아요. 결국 엄마의 식습관은 우리 아기의 평생 건강을 결정한다. 그러면 뭘 먹어야 될까? 늘 먹는 것만 먹죠, 우리 임산부들은요.
근데요, 영양학자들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생명을 품고 있는 임산부들은요, 균형, 다양성, 다시 말하면 조화롭게, 절제도 가미가 되고요. 아침에 시금치 나물을 먹었어요. 점심에 당근, 저녁에 비트, 이렇게 다양하게 드시는데요. 쉽게 제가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하자면 여러분의 뇌에 각인을 시키려면 바로 이렇게 드시래요. 네, 빨주노초 파란보. 네. 빨주노초 파란보에 레인보우의 빛깔의 음식을 드시면 여러분이 취하고자 하는 영양은 다 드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요, 이들이 얘기한 섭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물이에요, 물. 평상시에 임산부들은요, 1.6리터, 여러분이 드시는 컵에 한 6컵 정도를 드셔야 된대요. 왜냐하면 임신기에 오는 이 소양증을 해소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탈수 증상을 막을 수 있는 물 섭취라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그리고 우리 아기는요, 네, 피로 만들어지잖아요. 이 피의 주성분이 여러분이 먹는 먹거리와 더불어서 물로 만들어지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는 산소였어요. 두 번째는 영양이었어요. 아, 그러면 세 번째는 뭘까? 네, 바로 유해 환경을 차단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엄마가 받는 스트레스를 다운시키라는 거예요. 어떻게 스트레스를 안 받고 살 수가 있을까요? 네, 여러분, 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엄마의 마음에 부정적인 정서로 인해서 우리 아기가 이 혈류량이 줄어든대요. 그리고 자궁에 수축도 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뇌를 좋게 하는 이 시냅스의 이 자극이 뇌에 다시 감소가 된다라는 거예요. 아, 그러면 절대적으로 행복하고 즐겁고 기쁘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실 거예요. 근데 그 중에 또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우리 아기가 엄마의 자궁 안에서 살고 있잖아요. 보이시나요? 엄마의 배가 불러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그마한 자궁이 이제 점점 점점 불러오고 있어요.
이 자궁 안에서 아기는 태반과 탯줄로 연결되어서 또 엄마로부터 만들어진 양수, 중기 이후에 본인 스스로 만들어가는 양수에 의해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와, 그렇구나. 근데 여러분, 아기가 엄마의 몸에서 살아가려면요, 양수의 양이 많아도 아니 되고 적어도 안 된대요. 적당량의 양수가 있어야 우리 아기가요, 38주에서 42주까지 건강하게 엄마의 몸속에서 있다가 네, 한 방에 숨풍 태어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아기가 엄마 아빠 만나고 싶어요. 저 이제 나갈래요 하고 엄마의 골반부에 진입하기 시작해서 엄마의 자궁경부가 10cm 열렸을 때 이제 우리 아이가 나오게 되잖아요. 근데요, 여러분, 경이로운 것이 뭔지 아세요? 10cm 벌어지기 전에 양수는 파수가 돼요. 남아있는 이 양수가 엄마와 아기가 함께 태어날 준비를 할 때, 이 출산으로 맞이함을 가질 때 양수가요, 부력의 힘으로 아기를 빌어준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좁은 엄마의 산도로 아이가 나올 때 이미 파수된 양수가요, 오일의 역할을 해요. 그래서 엄마의 산도를 촉촉하게 적셔줘요. 상처가 나지 않도록, 열상이 생기지 않도록. 그러면서 우리 아기 또한 이 피부가 네, 잘 유지될 수 있도록 양수가 이런 역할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중요한 양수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것은 엄마의 정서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여러분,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착상되는 12주까지는요, 엄마가 양수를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요, 우리 아기가요, 스스로 만들어가요. 양수는요, 일부분이 우리 아기의 소변입니다. 네. 싸요. 그리고요, 또 들이마셔요. 그리고 내뱉으면서 자기가 살아갈 수 있는 이 환경을 만들어 간다라는 거예요. 어떤 때 우리 아기가 싸고 들이마시고 내뱉는가? 바로 엄마의 감정이, 엄마의 마음이 행복한 감정, 기쁜 감정, 네, 이럴 때 아기가 자신이 살고 있는 지구의 균형을 맞춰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피츠버그 대학에서 내놓은 태교는 과학이다. 좋은 산소를 위해서 여러분 운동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빨주노초 파란보의 영양을 섭취하시고요. 세 번째는 스트레스 받는 환경이 있다라면 이것을 아기를 생각하시면서 여러분이 극복을 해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기는요, 뱃속에서부터 프로그래밍화 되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로 연결돼서 엄마랑 살아가는 아이는요, 엄마의 스트레스의 원인으로 인해서 우리 아기 역시 노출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아기는요, 10달 동안 받았던 엄마로부터 느꼈던 이 감정을요, 그대로 태어난 이후에도 갖고 살아가요. 어디에 저장하면서요? 뇌에 저장하면서요. 그래서 여러분은요, 뱃속에 있는 우리 아기가 좀 더 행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가는 주체자가 되셔서 이 과학적인 것을 이뤄나가는, 뱃속의 환경을 만들어가는 엄마 아빠 되시기 바랍니다.